안녕하세요. 조용히 회사 다니는 사람입니다. 저는 여기 보이는 페이지 타이틀처럼 목표 달성률을 100% 달성하고도 2년간 이렇게 유지를 할 수만 있다면 굳이 회사를 다니지 않아도, 돈 때문에 다니지 않아도 된다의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S&P500 ETF를 모아가는 그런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말은 사실 이렇게 했지만 제가 일 욕심이 좀 있는 편이라서 작년 말에 이직한 회사에서도 기존에 있던 인력들 이상으로 좀 열심히 해서 인정을 받고 싶다, 이런 욕심이 스물스물 들기도 시작하는 요즘인데요. 회사에서 일 욕심을 부릴 때 제가 좀 쉬고 와가지고 에너지가 있을 때 몸과 어떤 마음이 지치지 않은 상태이면은 이게 힘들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어떤 인정을 받았을 때 그런 성취감이 더 크게 들기도 하죠. 하지만 저도 결국에 한낱 인간일 뿐이라서 일이 너무 이제 많아지고 하다 보면 회사라는 게 그렇잖아요. 일을 좀 한다 싶은 사람한테 오히려 더 많은 일을 주고 못하겠다고 버티는 사람들은 오히려 일을 좀 빼주고, 그래서 일 욕심을 부리고 인정받는 거에 도취되다 보면은 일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왜 이러고 살지? 라는 현타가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때는 회사를 빨리 돈을 모아가지고 관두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이 영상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면서 S&P와 회사와 동행한다는 생각으로 투자하는 기간이 이제 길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그러면서 제 머릿속에 새로운 어떤 논리가 완성되었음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그에 앞서 가지고 이번 주 저의 S&P500 투자 수익률, 수익금을 보면은 2주 연속 이렇게 적자를 보다가 또 2주 연속 이렇게 흑자를 190만 원 이렇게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면서, 그래서 회사 일에 몰두를 하게 되다 보면은 제 채널 이름이죠. S&P 500으로 은퇴를 준비하면서 조용히 회사 다닌다. 근데 조용히 회사 다닌다라는 의미는 예전에 quiet quitting 그런 게 미국에서 유행했던 게 있었는데, 너무 일 욕심 내면서 스스로 고달파지지 말고 얼마 큰 차이 나지 않는 고과 이런 것, 성과금 이런 약간씩 차이 나는 거 그런 걸 노리느라고 너무 고생하지 말고 조용하게 내가 받는 목 정도, 제 몸값 정도만 하면서 그런 사람이 되자라는 것을 이제 추구하지만 또 이렇게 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저의 S&P500 투자 일지를 만들 때면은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니라 S&P 500에 투자할 자금을 만들기 위해서 회사를 다니고 있는 것 뿐이다. 이런 것을 다시 자각하게 됩니다.
24일에는 제가 금요일에 월급을 받았죠. 원래 25일이 월급날인데 이렇게 주말이 껴있으면 하루 먼저 주거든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먹고 나서 쉬는 시간에 타이거 미국 S&P500 ETF를 480만원어치 정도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주간 보니까 S&P 500이 1.93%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했죠. 그리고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 전쟁, 무역 전쟁 이런 걸 일으킬 거라고 해가지고 긴장하고 있던 시장이 역시나 불확실한 게 제일 싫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니까 환율이, 그리고 우리나라 계엄 정국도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들었는지 환율은 좀 오히려 안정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아무튼 이 와중에 저는 열심히 일해가지고 제가 만든 제품을 미국을 비롯한 뭐 중국, 유럽 이런 데다 팔아가지고 뭐 그렇게 벌어온 달러를 원화로 환전해가지고 월급을 받고 있죠. 그걸로 이렇게 제 월급의 상당 부분을 제가 다니고 있는 대한민국 굴지의 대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회사에 지분을 사모으는데 이제 쓰고 있습니다. 저는 비록 일개 회사원의 신분이지만 투자할 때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데, 주식이라는 자본주의 시스템 덕분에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젊고 그런 앞날이 창창한 직원들을 매달 0.01명씩 고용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타이거 미국 S&P500, VOO 이런 거를 사서 모으고 있죠. 그런 의미에서 저는 미국 시총 순위를 좀 그걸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역사를 최대한 자주 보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미국의 S&P 500 기업들이 과연 인류가 바라는 방향대로 올바르게 가고 있는지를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보면은 크게 2000년도 보면 GE, 제너럴 일렉트릭, 그리고 뭐 화이자, 시스코, 월마트 이런 데가 순위권에 있었죠. 제약회사들, 인텔, CPU, 컴퓨터용 CPU인데 지금 이제 아예 없어져 버린 모습 볼 수가 있는데, 그리고 코카콜라 또 상위권에 있었는데 이제는 좀 없어지긴 했죠. 왜냐하면 다른 회사들이 코카콜라가 문제가 있다기보단 지금 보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구글, 메타, 테슬라, 네, 이런 데가 등장을 하면서 오히려 더 좋은 회사들이 나와 버리니까는 이제 과거에 산업이 변하면서 이제 S&P 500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1위부터 10위 순위에서는 좀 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변해가는 방향대로 여전히 미국의 좋은 회사들이 포진해가지고 이끌어가고 있다. 뭐 이런 모습을 좀 지켜볼 수가 있고요.
이미 아는 이야기지만은 다시 한번 또 아이러니하게 미국의 오픈 AI가 만든 챗GPT에게 미국이 어째서 금수저도 아닌 다이아몬드 수저로 생각될 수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한번 간단히 읽어볼 텐데요. 미국이 다이아몬드 수저인 이유는 경제적, 지정학적, 자원적 우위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게 다이아몬드 수저라는 말은 예전에 처음으로 미국 출장을 갔을 때 주재원으로 오랫동안 살았던 그 같이 출장을 갔던 팀장님한테 들었던 이야기인데, 미국이 이런 다이아몬드 수저를 라는 이야기를 듣는 이유를 보면은 크게 첫 번째, 천연자원이 풍부하다. 석유가 나온 나라입니다. 셰일가스, 그리고 천연 석탄, 네, 그리고 땅 토질도 좋아가지고 거기 미국 영화 같은 걸 보면은 거의 뭐 씨를 뿌릴 때 비행기를 타고 뿌릴 정도죠. 그리고 그 우리가 맨날 알고 있는 그 해안가 지역, 뭐 캘리포니아, 그리고 뉴욕, 워싱턴 이런 데는 해안가 지역이지만 또 내륙 지역은 아이오와, 캔자스, 네브래스카 이런 데는 세계적인 식량 공급원의 역할을 할 정도로 농사가 잘 된다고 합니다. 지리적 이점, 외부 침략 가능성이 낮다. 전쟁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가장 국방비를 압도적으로 많이 지출하고 있지만 오히려 미국의 동쪽은 대서양, 서쪽은 태평양, 우리나라랑 태평양을 사이에 두고 맞대고 있죠. 이렇게 자연적으로 방어선을, 거대한 자연 방어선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외부 침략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거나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북쪽은 캐나다, 남쪽은 멕시코로 되어 있는데 여기와 굳이 이 나라들이 미국과 전면전을 벌일 만한 이유가 없는 나라들이기도 하죠. 그리고 군사적인 패권, 전 세계 1위의 군사 예산을 갖고 있다. 세계경찰 역할을 수행한다. 핵무기, 항공모함, 최첨단 전투기, 미사일 방어 시스템 등을 갖추고 있다. 경제적 우위는 당연히 기축통화의 힘을 갖고 있고 달러가 세계 70% 정도 통용된다고 했죠. 그래서 미국이 마음대로 필요하면 돈을 찍어내더라도 미국 자체의 어떤 타격이 크진 않다라고 저는 이제 보여지고, 그리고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금융위기가 발생해도 상대적으로 빨리 회복할 수 있다. 기술 및 혁신의 중심지, 제가 이 부분 때문에 S&P 500을 잘 투자를 하고 있는 건데, 실리콘밸리 쪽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기술 혁신 기업들이 있고, 그리고 아이비리그, 스탠퍼드, MIT, 하버드 등, 그리고 노벨상을 수상자를 다수 배출할 정도로 우수한 연구 수준을 갖고 있는 학교들도 포진해 있다.
소프트 파워, 네, 글로벌 영향력 문화 쪽에서 헐리우드, 넷플릭스, 디즈니 세계적으로 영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스포츠, 네, 뭐 선수들 연봉이 뭐 어마어마하죠. MLB, 메이저리그, 그리고 NBA, NFL, 그리고 힙합, 팝 이런 것도 미국 문화가 글로벌 트렌드를 주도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미국은 모든 걸 다 갖춘 나라입니다. 지정학적으로 안전하고 경제적 부를 가졌고 군사력, 혁신적 기술을 소프트 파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미국은 태어날 때부터 다이아몬드 수저를 물고 태어났다라는 표현이 나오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와중에 우리나라는 뭘 하고 있느냐? 굳이 제가 저까지 뭐 되짚지 않아도 지금 우리나라 돌아가는 꼴을 보면은 조선시대의 이런 계파 정치, 네, 이건 2015년도 기사인데 10년이 지난 지금도 이러고 있습니다. 2015년도에는 뭐 친박, 친이, 친노, 비노 같은 당 안에서도 사분오열을 하고 있고 당끼리도 싸우고 있죠. 이게 꼭 보면 조선시대에 이제 동인, 서인으로 나눠가지고 이제 싸우던 거, 그런 계파 정치에 치중하다가 세상 돌아가는 거 뭐 이런 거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결국에는 일본한테 국권을 빼앗기고 일제강점기를 맞이한 다음에 이제 좀 광복도 자주광복이 아니고 미국이 쏜 핵 두 방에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하면서 얼결에 이제 독립을 맞이했고, 독립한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또 이제 어떤 공산주의 진영에 의해서 결국에는 같은 동포들끼리 국토를 황폐화시켜가면서 서로 죽고 죽이는 전쟁을 했었죠. 이런 과거의 역사가 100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되풀이되고 있는 건 아닌지 약간 두려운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저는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최악의 역사는 우리가 스스로 경계하면서 되풀이하진 않을 것이다 라고 믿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가급적 이렇게 글로벌화된, 그리고 내가 미국 주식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 세상에 살고 있는 만큼은 회사에서 노동으로 지금 벌어들이고 있는 외화를 제 월급으로 받음으로써 저의 소중한 자산은 국내가 아닌 미국으로 최대한 옮겨두고 싶다는 말을 전하면서 이번 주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